발 올리면
거의 갖고.
응? 갑자기 <laughs> 왜 꺼내?
갑자기?
갑자기 카이가쿠가 왜 나오니요? 아니 왜?
이거 봐봐요.
음,
아, 이거 봤다.
뭐예요?
도미 보고 도망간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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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 매칭 잘못 시켜가지고.
이거. 매칭 못 같지 않아.
어, 어, 나 그거 봤어, 봤어.
웃기잖아, 솔직히.
레알, 레알.
레알 웃기잖아.
아, 할배. 어, 어씨, 구천 계단이다.
응?
아, 무한의 계단 하는구나. 그게 신기록이야, 언니?
아니, 내가 이거 메인 모드가 나와가지고 천 개당 기록이 날아갔어.
아. 내일 팁 하면은 무한의 계단 더 잘 돼.
응?
내일 팁 하면은 더 잘 돼.
그랬어, 이거?
아, 잘 모르겠다. 오, 레전드다.
쌤.
와. 벨트 풉시다. 쌤거 너무 웃기지?
오늘 콤부차가 마감돼가지고 유자차를 타왔어요.
아이씨. 아, 그나마 그거 보자, 진짜.
콤부차 다 써가지고 유자차 타왔어.
아니, 야! 야! 난 질리진 않나?
아, 진짜.
씨. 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. 미쳤어. <laughs>
어, 나 벌써 진짜 많다. 오백구십일 개.
그래?
응? 뭐야 그게?
내 걸, 내 걸게. 해봐야.
응?
오.
선생님 이거 보세요.
있어요. 뭐? 뭐야?
렉 걸려가지고 지금 안 나와요.
아, 그것도 나왔구나.
음. 난 칠백칠십오 개인데.
크크크.
에이씨. 에라이 못해먹을 것.
이 카드 찍고 바로 들어가.